안녕하십니까. 꿈꾸는 시니어 티비입니다. 올해 오월 들어서 매달 몇십만 원씩 들어오던 기초연금이 대폭 중단되거나 감액된다는 통보로 인해서 관계기관에 문의 전화가 빗발치고 있다고 합니다. 그동안 기초연금을 계속 받고 계시다가 해가 바뀌면서 오월부터 갑자기 중단 또는 감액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 무척이나 당황스러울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사례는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는 일입니다. 매년 사월이면 소득, 재산 변동에 대한 정기조사를 통해서 기초연금 중단 또는 감액을 다시 결정하는데요. 지난해 대폭 오른 금융권 이자가 오히려 기초연금 중단 또는 감액 사유가 된 것이라고 합니다. 해당 구청 관계자의 말에 의하면 매년 변동사항이 발생하고 있지만 올해는 유독 더 많다고 합니다. 지난해 금융권 이자율이 최고 육 퍼센트까지 오르면서 예년과 비교해서 이자 소득이 두 배가량 많아졌고, 이에 대한 작년 소득 증가분이 올해 소득 인정액에 반영됐기 때문입니다. 지난 오월 칠일 엠비씨에서 보도된 내용에 따르면 전주시의 기초연금을 지급받는 대상자는 칠만 이천여 명으로 노인 인구의 육십사 퍼센트 수준인데요. 지난달부터 진행된 조사에서 한 달간 천삼백팔십구 명이 기초연금 급여 감소를 통지받았고, 또한 삼백십삼 명은 아예 기초연금 급여 중지를 통지받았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올해 유월 말까지 두 달간의 조사가 더 진행되면 그 수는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대해서 보건복지부는 물가 상승을 반영한 꾸준한 기준 확대로 복지 혜택을 줄이지는 않았다는 입장입니다. 다음은 전체적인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천이십사 년 기초연금 제도 개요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초연금 제도 개요입니다. 기초연금은 만 육십오 세 이상 전체 노인 중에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고령자분들에게 지급해주는 연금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천구백오십구 년생부터 신청하고 기초연금을 지급받기 시작하는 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초연금 지급액은 단독가구 기준 월 최대 삼십삼만 사천팔백십 원까지, 부부가구 기준 월 최대 오십삼만 오천육백팔십 원까지 지급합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사 년 기초연금 선정기준액 및 지급금액을 총괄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단독가구는 소득수준 하위 칠십 퍼센트 이하에게 소득 선정기준액은 월 이백십삼만 원, 지급금액은 최대 월 삼십삼만 사천팔백십 원까지입니다. 부부가구는 소득수준 하위 칠십 퍼센트 이하에게 소득 선정기준액은 월 삼백사십만 팔천 원, 지급금액은 최대 월 오십삼만 오천육백팔십 원까지입니다. 여기서의 지급 대상은 소득평가액 플러스 재산의 소득 환산액인 소득인정액이 기초연금 선정기준액 이하여야 합니다. 소득은 근로소득, 사업소득, 임대소득, 재산소득, 연금소득 등으로 버는 수입을 말하고요. 재산은 부동산, 자동차, 예금, 적금, 보험, 펀드 등 금융자산의 합계를 말합니다. 그리고 기초연금에서는 감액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상대적으로 소득이나 재산, 기타 연금소득이 있는 경우에는 지급액이 감액되거나 아예 못 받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매년 오월에 갑자기 기초연금이 소득의 증가로 중단되거나 감액되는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기초연금이 소득의 증가로 중단 또는 감액되는 이유입니다. 기초연금에 반영되는 소득은 근로소득과 기타 소득이 있는데요. 근로소득은 기본 공제 월 백십만 원을 해주고 추가 공제 삼십 퍼센트까지 해줍니다. 기타 소득은 사업소득, 연금소득, 이자소득 등이 있습니다. 기초연금에서 근로소득은 세전소득으로 반영을 하고 근로소득이 기본 공제액인 월 백십만 원을 초과하게 되면 소득인정액 상승으로 중단 또는 감액될 수도 있습니다. 이자소득은 금융재산에서 발생하는 예금, 적금, 주식, 채권의 이자와 배당 또는 할인에 의해 발생하는 소득입니다. 이렇게 이자소득이 있는 경우에는 그 소득에서 월 사만 원을 소득 산정해서 공제해 줍니다. 그리고 이자소득은 이자소득이 발생한 달이 속하는 해의 다음 해 사월 이십오일부터 기초연금에 반영됩니다. 따라서 작년에 이자소득이 있었다면 올해 사월 이십오일부터 기초연금에 반영되므로 기초연금 소득인정액 산정 시에 매우 불리하게 작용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득의 증가로 기초연금 지급이 갑자기 중단 또는 감액되는 경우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시청자님들께서는 이런 내용 참고하시어 작은 실수로 기초연금 못 받는 경우가 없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동영상 주제는 올해 오월에 기초연금이 갑자기 중단 또는 감액되는 이유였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